자, 평면좌표 12번째 유형이네. 자, 제목은 삼각형의 내각의 이등분선의 성질. 처음 나오는 그림이 아니라서, 맞지? 자, 눈에 많이, 많이 익은 그림이야, 그치? 자, 언제 배운 거야, 언제? 기억이 나나 모르겠네. 자, 2학년 때 배운 거야, 2학년 때, 중학교 2학년 때. 알겠지? 어느 단원에서? 닮음에서. 자, 삼각형 닮음에서 공부했던 내용. 자, 공식은, 자, 선생님하고는 항상 얘기했던 엉덩이 공식이지, 그지? 얘 대 얘는 얘 대 얘와 같다. 알겠죠? 자, 요 길이를 A, 요 길이를 B, 요 길이를 C, 요 길이를 D라고 놓으면, 자, A 대 B는 C 대 D와 같다라는 거를 우리가 삼각형 닮음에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꼭 기억해야 돼. 자, A 대 B는 C 대 D와 같다. 알겠죠? 자, 문제 풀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대표 문제 좌표 3개 다 알려줬고요. D의 좌표를 구하라고 그랬잖아. 그치? 자, 보면 알겠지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요 AB의 길이와 요 AC의 길이를 구해서 BD 대 DC가 몇 대 몇인지를 알아내서 내분점을 이용해서 D값을 구할 겁니다. 알겠죠? 자, 먼저 시작. AB의 길이부터 먼저 구해야 돼. AB. 자, AB 길이는 자, 두 점 사이의 거리로 루트 자, 1 빼기 마이너스 4의 제곱 25 더하기 자, 4 빼기 마이너스 8 자, 12니까 144. 자, 답은 루트 169네. 자, 루트 169 뭔지 알지? 얼마야? 13입니다. 13. 아이고, 이렇게 글씨가 안 예쁘냐. 자, 이제 AC의 길이 구할 거야. AC의 길이. 자, AC의 길이는 자, A점 1,4와 C점 5,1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5 빼기 1의 제곱 4, 4, 16이겠지. 자, 1 빼기 4의 제곱 9겠지. 루트 25네. 자, 얘는 길이가 5입니다. 자, 끝났지. 끝났어, 끝났어. 자, 여기가 13 대 5의 비율을 갖고 있어. 자, 그럼 밑에도 13 대 5의 비율을 갖고 있어서 우리가 D의 좌표는 B와 C를 13 대 5로 나누는 뭘 구하는 거야? 내분점을 구하겠지, 내분점.
알겠죠? 자, 13대 5 내분점 구하자. 13대 5, 13대 5. 자, 선생님 왜 두 개 썼는지 알지? X좌표, Y좌표 다 구할 거니까 X좌표는 마이너스 4하고 5. 자, 내분점이니까 더하기야. 13 더하기 5, 18분의 크로스. 자, 이렇게 곱하면 65 더하기 마이너스 20이니까 마이너스 20, 컴마. 자, Y좌표는 어딨니? 마이너스 8하고 1이겠네. 그치? 자, 마찬가지로 더하기 공식이야. 18분의 13 더하기 5, 8에 40, 마이너스 40. 됐죠? 자, 그래서 내분점 뒤에 좌표는 답이 뭐예요? 자, 18분의 45니까 약분해서 2분의 5, 자, 18분의 마이너스 27이네. 그래서 약분해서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습니다. 괜찮지? 자, 이것도 공식을 모르는 사람은 손을 못 대지? 자, D의 좌표는 B와 C의 내분점이다 라는 거를 이해하고 그게 몇 대 몇 내분점인지를 알아내는 방법을 취해야 되니까, 자, 우리가 닮음에서 공부했던 13대 5, 이 AB와 AC의 B를 밑으로 그대로 갖고 와야 된다라는 거를 기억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한 문제 더 볼까? 자, 965번. 자, 삼각형 또 한번 그려볼까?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자, A, B, C. 자, A좌표는 5,4, B좌표는 1,1, C좌표는 8,0. 자, 각 A를 2등분. 자, 각 A를 2등분하는 이 그림은, 자, 금방도 얘기했지만 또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와 같다. 이렇게 공식이 떠올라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D지, 그치, D. 그치. 자, 문제 다시 한번 또 읽으면, 삼각형 DAB와 요 삼각형과, 그치? 자, 그리고 DAC, 요 삼각형의 B가 P 대 Q이다. 어? 뭐야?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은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잖아. 그러면 밑변의 길이의 B와 넓이의 B가 같으니까 끝이지. 얘가 P 대 Q다라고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알겠죠? 자, 또 시작은 AB의 길이부터 먼저 구할 겁니다. 자, 루트. 자, 5 빼기 1의 제곱 16 더하기 4 빼기 1의 제곱 9. 자, 루트 25니까 5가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AC의 길이 구할 겁니다. 자, 8 빼기 5의 제곱 9 더하기 0 빼기 4의 제곱가 16. 뭐야 이거? 똑같네? 그치? 1대1이야. 1대1. 여기 1대1. 그러면 여기도 1대1. 어차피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풀려진 거지. 그치? 자, P 플러스 Q 값은 답은 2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유형에서 공부한 거는 삼각형의 내각의 이등분선에 대한 성질이야. 자, 삼각형 내각의 이등분선에 대한 성질은, 자, 공식 다시 한번 눈으로 익혀두세요. 우리 엉덩이 공식. 얘 대 얘는 얘 대 얘와 같다. 예쁜 엉덩이. 알겠지? 수고했습니다.